부리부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아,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이렇게
<laughs> 말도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아, 근데,
계속 힘내십시오.
진짜 졸라 많이 나온다.
아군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토 나온다 진짜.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어. 아, 씨발, 이거 넣어줬어야지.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네 시간이야.
부리부리스크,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릴 공격할 거예요.
그게,
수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으아.
말씀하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
대기 중입니다.
무슨 일? 에이, 깜짝이야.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짐이 무겁구나.
보고드립니다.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잘 들립니다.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어둠에 대비하세요.
대기 중입니다. 벡터 계산 완료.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출동입니까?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아, 나이스. 잘 막았다.
놈들을 막으십시오.
나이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여기는 사이클론.
여기는 사이클론.
오, 금방 도착합니다.
아, 황희찬 개새끼, 씨발.
알겠습니다.
PK골 때문에 지금 잘해 보이는 거야, 이 새끼. 아, 존나 빡치네. 오케이, 찬스, 찬스! 아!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난 찬란한
말씀하십시오, 사령. 벡터 계산
부리부리스크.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릴 공격할 거예요.
또 진짜.
대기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알겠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예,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라저. 공격 대응. 좌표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목표물
대기 중입니다.
짐이 무겁구나.
저건 부리부리스크?
동맹이
녀석은 햇빛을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가 직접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어요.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여기는 사이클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출동입니까? 이동합니다. 전속력으로.
대기 중입니다.
빈들의 시간.
보고드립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라저. 알겠습니다, 사령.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펼치고 있어.
전속력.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부리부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잘 들립니다. 전속력으로. 사이클론 이동. 위치로 이동합니다. 출동입니까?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 아이, 나와.
좌표를
누굴 처치하면
날 찾았나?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잘 들립니다.
수작 목루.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에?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기다리고 있다.
와.
나를 찾았나? 새롭게 시작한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난 구원의 길을 찾는다. 듣고 있어.
대기 중입니다.
즐겁구나.
말씀하십시오, 사령. 라저. 알겠습니다, 사령.
수작 목루.
보고드립니다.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대기 중입니다.
듣고 말씀해. 뭘 날려버릴까? 뭐라고요? 잘 못 들었습니다. 뭐라고요? 뭘 날려버릴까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뭘 날려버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잘 못 들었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뭐라고요? 몸이 근질.
좌표를 보내십시오.
후방 지원.
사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와.
10. 이게 43이야, 데미지.
잘 들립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출동입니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알겠습니다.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사이클론 이동.
대기 중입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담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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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담다디
명령. 최대 속력. 알겠습니다.
담다디
출동입니까?
말씀하십시오, 사령.
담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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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라저. 벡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최대 속력. 목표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네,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존나 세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카운터다. 그 카운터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응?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맵에서 공격 못하잖아, 저거.
동이 거의 다 텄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laughs> 졸라 세, 씨발.
우리 프리스크라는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릴 공격할 거예요.
대기 중입니다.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인구수 무한 치트키가 있냐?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응?
좌표를 보내십시오.
여기는 사이클론.
인구수 무한이면 어떨까?
미친 게임이지.
알겠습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저런 거 있으면 좋겠다.
전속 사이클론.
8년간 다 드림 해가지고, 내 인구수 다 드림 해가지고,
저건 우리도 있어? 녀석은 햇빛을 이겨낼 수 있어요.
어때?
우리가 직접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어요.
누굴 찾?
내 인구수 다 드림.
좌표를 보내십시오.
와우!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너 말고 니 언니.
말씀하십시오. 대기 중.
레이스 방무댐이네?
보고드립니다.
나 왜 몰랐냐?
좌표를 보내십시오.
방어 무시네.
존나 좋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개사기인데?
좌표를
와, 개쩔어. 길 뭐야?
벡터 계산 완료.
와, 와, 뭐야? 와, 개쩔어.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왜 이리 좋냐, 레이스?
방어 무시가 있을 때가 있네. 방어 무시가 바뀔 때가 있네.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 라저.
힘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센 이유는 방무댐이네. 방무댐이라 그러네.
보고드립니다.
뭐지? 좀 많이, 많이 다는 것 같다 싶었어.
그니까.
동맹이 전투 중.
그니까 생각보다 많이 달아가지고 나도 놀랬어.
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마을에 혼종 10마리씩 나오는데 제라툴 반피도 못 빼나.
대기 중입니다.
<laughs> 혼종 두 방이야
체크.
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
평타. 존나 웃기네.
곧 날이 저물 거예요.
혼돈의 시기에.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평타 두 방이라니.
최대 속력으로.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출동입니까?
대기 중입니다. 최대 속력으로. 공격 대응으로. 알겠습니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조철 피셜 제라툴은 힙합이다.
라저. 최대 속력으로.
왜?
무슨 소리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그냥 씨발이래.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그러면,
라저.
조철을 고자다.
최대 속력으로. 공격 대응으로.
해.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조철은 힙합이 아니다라고 해.
알겠습니다, 사령부. 라저.
빨리.
벡터 계산 완료.
응?
좌표를 보내십시오.
조철은 힙합이 아니다라고 얘기해줘.
최대 속력으로. 알겠습니다, 사령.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빨리.
뭐라는 거야?
조철은 힙합이 아니다.
보고드립니다.
조철이 왜 힙합?
조철은 힙합이 아니다라고 빨리, 빨리 쳐줘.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최대 속력으로.
오 씨발.
라저.
아.
아!
벡터 계산 완료.
격추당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아무튼.
공격 대응. 알겠습니다.
브리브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잘 들립니다.
대기 중입니다.
아, 혼종이 그 에너지파 쏴가지고 하나 터졌네.
알겠습니다, 사령. 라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보고드립니다.
가서 도와줘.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알겠습니다. 내 좌표 설정 중.
Forever, 때마다
갑니다. 사이클론 이동.
사랑한 거랬어.
대기 중입니다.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누굴 처치하면 돼?
누구 언년이랑.
좌표를 보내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어?
좌표를
너 말이야, 너.
사이클론.
미친.
동맹이 전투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말씀하십시오.
아, 언년이 아니라 너라고요.
그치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관심을 주지 않는 거 그거 요즘 안 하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나 되게 좋아했는데.
뭐?
낚시.
저건 구리고리스크?
무슨 낚시?
녀석은 햇빛을 이겨낼 수 있어요.
그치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아, 하도
우리가 직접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어요.
나에게 관심을 주지 않는 걸? 그거 몰라?
그거 뭐야?
그치만 오니짱이었나?
좌표를 보내십시오.
잘 들립니다.
그거 뭔 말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이거 아몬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이군요.
가서 도와줘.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그럼 뭐 낚시글 같은 거야 쉽게 생각하면.
아,
내 동생이 막 미친 짓 한다 하면서 막
말씀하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령관.
썰 풀다가
이 악몽도 곧 끝날 겁니다.
아, 아, 사실
갑자기 막 그래.
대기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너한테 가자.
그치만 오니짱 뭐 갑자기 막 그랬던 대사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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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나에게 관심을 주지 않는 걸 하면서 빡하나 막 바이즈랄. 모를 리가 관심을 안 줄 적이 없지 않잖아 하면서
아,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
그런 내용.
공격 대응.
<laughs>
아, 뭔지 알아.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많이 냈는데 요즘 안
에, 에,
작전을 시작하시죠,
나잖아.
아, 옛날, 좀 많이 한 두세 달 전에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아닌가?
어느 순간 갑자기 없어져. 맞아. 그냥 없어졌어.
구리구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에?
날 찾았나?
이게 왜 이래? 아, 왜 개같이, 막, 미친 새끼 빨리 가! 아, 이거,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
아니, 이제
보고드립니다.
출동. 잘 목표물은 통 잘 들립니다.
수작 목루.
2000킬 했어, 씨발. 말이 돼 이게.
짐이 무겁구나.
맞대는데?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응, 이거나 들어봐야겠다.
듣고 있습니다.
막 누르면 이상한 대사 하는 거.
잘 못 들었습니다.
아, 아이러니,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뭐라고요?
아이러니.
저쪽으로 30m쯤 가서 가만히 좀 서 계시지 말입니다. 난 새벽 공기에 퍼지는 전장의 냄새가 너무 좋아. 쏠 것도 없이 바로 밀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 싹 다 날려버리고 싶네.
공격 좀 참생 이 새끼 왜 이리 말이 많아?
포탄 일발 장전 발사!
공성전차야, 난 널 떠날 수가 없단다.
대사 개 많네.
자, 벙커를 훌쩍 넘는 드라이브 샷을 준비합니다. 날렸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힘이 무겁구나.
뭘 날려버릴까요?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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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shy love. 자꾸 자꾸 생각나. 내겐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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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난 뭐야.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보고보슬보슬해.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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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shy love. 자꾸 자꾸 생각나. 천천히 괜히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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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난 뭐야.
달 찾아.
도도도도도도해.
평온은
양쯔강을 건너가도 shy shy shy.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돈이 없어 힘들어. 그런 가사 아니야?
달 찾아.
양쯔강을 건너가도 shy shy shy.
좌표를 말씀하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아, 어디서 자꾸 쏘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넌 재미없어 보이는데 조철은 재밌어 보이는데?
응?
출동입니까?
넌 재미없어 보이는데 조철은
동맹 기지가 위험해.
알겠습니다.
신나 보인다고.
근데 난 제대로 하고 있지도 않아.
전속력으로.
틱톡 보고 있어.
그래?
내 좌표 설정.
졸라 예쁘. 예쁜 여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다 보정이겠지?
우리브리스크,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리를
그래도 예쁘니까 됐어.
고백하자.
공격할 거예요.
응?
위치로 이동.
고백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미안해. 난 너랑 이어질 수 없어.
왜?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못생겼어.
위치로 이동합니다. 금방 도착합니다.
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그 배달이 하나 갈 거예요. 엔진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우리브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이동 중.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이거 아몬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관. 보고드립니다.
구리구리 스크라이브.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릴 공격할 거예요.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공중딜 500 씨발 실화냐?
출동입니까?
음.
여기는 사이클론. 알겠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 다행이다.
와.
어때? 기술쟁이 치고는 괜찮았지? <laughs>